그럼 이 수심 맞춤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되게 쉬워요. 열을 타고 넘거나 그 어초를 타고 넘는 방법. 어초 타고 넘죠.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가.
국진쌤 어디 어디가 3분 국진 오빠 만나보면 힐링돼.
오빠 어디가?
안녕하세요.
국진만 바라봐요.
선문선생 신국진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제가 어제하고 그제, 그러니까 6일, 7일 날 전남 무안, 군산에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되더라고요. 거기에서 한성호라는 낚싯배를 타고 피싱투 어디가 감생이죠. 감성돔 촬영을 했어요. 감성돔 발음이 전 잘 안 되더라고요. 그 촬영을 했는데 4자, 5자. 저희가 첫수하고 옆에 있는 무슨 배더라? 하여튼 그 배는 40몇 마리 중에 10마리가 5자였대요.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선상 감생이 낚시, 선상 감성돔 낚시에 대해서 최소한 이것만 알고 가면 손맛을 제대로 볼 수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들을 몇 가지를 잡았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선상 감성돔 낚시는 수심 확인이죠. 수심을 딱 몇 메다 주는지 수심 확인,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정말 몇 번을 강조해도 중요해요. 수심 맞추는 거하고 그 다음에 어초나 여 타고 넘을 때 그걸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은 어떻게? 오늘도 낼름, 예, 오늘도 낼름 받아들이시면 분명히 감생이 낚시 가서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여기 5월 달부터는 금어기 한 달 동안 금어기인데 지금 시간이 많으니까 듣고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화창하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제 장비, 채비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릴은 뭐 집에 2500번 있으면 그거 가져가시면 돼요. 3000번 있으면 그거 가져가시면 돼요. 베이트 릴 아니고요. 스피닝 릴이에요. 그러니까 2500번이나 3000번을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원줄, 라인은 합사를 쓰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가라앉는 나일론줄 같은 거를 sinking이라 그래요. 그거 말고요. 그 다음에 floating 줄이라고 물에 뜨는 나일론 줄이 있어요. 그게 floating 줄인데 그거 말고요. 뭐 semi floating이라고 있어요. 일반 나일론 줄도 되고요. semi floating을 감아가시면 됩니다. 그거는 2.55나 3호. 저는 3호 감아갔는데 충분하더라고요. 3호를 한 150m에서 200m 감아가시면 딱 좋고, 그 다음에 목줄. 목줄은 원줄을 3호 썼으니까 그거보다 약하게 써야죠. 아니면 같거나. 그죠? 그러니까 3호를 쓰거나 2.55를 쓰거나 2호를 쓰거나 이러는데 3호 쓰시면 2호나 2.55 목줄을 쓰시는 게 좋아요. 2.55 목줄 저는 썼는데 그걸 한 발, 한 발, 제 몸이 이게 한 발이죠. 한 발 반이나 두 발을 목줄을 주시면 좋아요.
그죠? 찌는 선상낚시에서는, 갯바위에서는 주로 구멍찌를 쓰죠. 왜? 높은 데서 물로 바라보면서 낚시를 하니까 구멍찌가 잘 보이고, 선상에서는 배하고 이렇게 배하고 수면하고 거의 비슷하잖아요. 멀리 흘리면 그냥 일직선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잘 보이는 시인성 좋은 막대찌를 씁니다. 아, 막대찌 안 가져왔구나. 막대찌 가져올게요. 짠! 막대찌 가져왔습니다. <laughs> 막대찌 준비를 안 했네. 이런 구멍찌 말고 이렇게 생긴 거, 민물찌처럼 생긴 거를 막대찌라 그래요. 막대찌 호수는 저는 2호를 썼어요. 1.5호도 괜찮더라고요. 선장님이 2호를 가져오라고 해서 2호를 가져갔는데 1.5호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막대찌는 자립찌가 있고 비자립찌가 있는데 그건 좀 어렵죠. 어렵지 않아요. 자립찌는 스스로 놔둬도 이렇게 서요. 밑에 무게가 추가 달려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를 자립찌. 비자립은 그냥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죠. 자립찌든 비자립찌든 2호나 1.5호 쓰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왕이면 그냥 알아서 쓰는 자립찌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선상낚시나 갯바위 낚시를 조금 하신다고 제가 생각을 해서 라인의 이 채비도는 일일이 말씀을 안 드리고 이 채비도 제가 그림으로 집어넣을게요. 이거 보시고 참조해서 그대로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찌는 뭐 이렇게 하면 됐고요. 그 다음에 낚싯대, 장비 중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릴하고 역시 낚싯대죠. 릴도 중요하고 낚싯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낚싯대는 아디오스, 이 아디오스라고, 그렇죠. 이거 아피스에서 나온 지 며칠 안 됐어요. 판매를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습니다. 이게 유터하고 선상, 갯바위도 너무 좋아요. 근데 선상 전용대, 유터 전용대로 나왔는데 제가 요걸 썼는데, 그러니까 선상 낚싯대 좋은 낚싯대는 뭐냐면 보통 갯바위 때는 5m 30, 530을 쓰잖아요. 선상은 5m가 적당합니다. 왜 그러냐면 배가 좁으니까 5m 30보다 5m가 컨트롤하기도 좋고 가볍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낚싯대 말고도 낚싯대가 연질대 말고 막 쭉쭉 휘어지는 연질대 말고 허리 힘 강하고 텐션 있는 강한, 그죠? 경질대가 집에 있으면 그걸 가져가시면 돼요. 연질대는 왜 안 좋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선상에서 촘촘하게 낚시하잖아요. 감생이가 이제 걸어서 끌고 왔는데 지가 연질대면 쭉쭉 늘어나서 막 옆에 걸고 그러면 좀 그렇죠. 그러니까 강제 제압이 가능한 경질대가 좋아요. 이 아디오스는 그렇게 만들었고요. 낚싯대가 집에 경질대가 있고 50대가 있으면 짧은 거 그거 쓰시면 돼요. 없으시면 아디오스 구입해 주시면 thank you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450도 나쁘진 않아요. 450도 나쁘지 않은데 제 경험에 좀 비춰보면 450 낚싯대를 선상에서 쓴다.
근데 정말 큰 참돔이나 감성돔을 걸어서 할 때는 좀 그렇더라고요. 이게 떨굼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 경우에. 그러니까 선상에서는 50대가 참 좋다. 없으면 아디오스, 있으면 그냥 경질대 있으면 가져가시면 돼요. 그럼 좋습니다. 이 선상 감성돔 참돔 낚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수심 맞춤이에요. 수심 맞춤. 이 수심 맞춤은 100번을 강조해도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말할 수 있어요. 수심 맞춤을 잘해야 조과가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또 미리 말씀드리는데 수심 맞춤은 30분이나 1시간 그 사이에 한 번씩은 꼭 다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처음 시작할 때만 맞추시고 30분이나 1시간마다 안 맞추시는 분하고 맞추신 분하고 조과 차이는 엄청나게 다를 거예요. 고기가 나올 시기에는. 특히 감성돔 낚시에는 수심 맞춤 정말 중요하니까 30분이나 1시간마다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유는 왜 그러냐면 배가 그 자리에 정박을 하잖아요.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할 때 배를 닷을 안 내리죠. 배가 흐르잖아요. 그래서 수심이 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거는 배 바다에 딱 고정을 했는데 정박해 있잖아요. 배가 움직이지 않잖아요. 근데 수심이 왜 변하냐? 왜 수심을 30분이나 1시간마다 바꾸냐? 맞춰야 되냐? 일리 있는 말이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바닷물은 항상 들물과 날물이 있기 때문에 지금 들물, 초들물이라고 치고 중들물일 때는 수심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거꾸로 날물일 때, 물이 나갈 때는 처음에 날물이 시작될 때하고 중날물일 때는 수심이, 중날물이면 물이 더 빠졌잖아요. 그렇잖아요. 빠지니까 수심이 낮아지는 거죠. 들물 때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수심이 더 깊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바닷물은 항상 들어오든 나가든 흘러요. 배는 정박돼 있어도. 그래서 30분마다 1시간마다 수심 맞춤을 다시 해줘야 돼요. 그럼 이 수심 맞춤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되게 쉬워요. 집에 다운샷 봉돌이나 뭐 이제 우리 봉돌 있잖아요. 10호. 그렇죠. 12호도 되고 8호도 돼요. 근데 10호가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봉돌이 이렇게 있죠. 봉돌이 이렇게 있잖아요. 위에 이제 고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고리. 이 봉돌에. 이걸 하나 가져가시면 돼요. 가져가서 바늘을 엿다 딱 걸고, 뭐 찌 다른 상태겠죠? 이 찌를 다른 상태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찌가 수면에, 여기 수면이 이렇게 찰랑찰랑 거릴 거 아니에요. 수면에 이렇게 딱 일직선, 이게 수면에 찰랑찰랑 거리는데 딱 오게. 이해가 되셨죠? 봉돌을 내렸어. 만 찌가 쑥 들어갔어. 그럼 어떻게 해요? 면사를 릴 쪽으로, 자기 쪽으로 면사를 돌려야 되겠죠. 그럼 찌가 어느 순간 쭉 올라와서 수면에 찰랑찰랑 거릴 거예요. 또 그래도 내려가. 그럼 면사를 올려야죠. 본인 쪽으로 낚싯대를 딱 세워놓고 면사를 본인 쪽으로, 릴 쪽으로 면사를 당기는 거예요. 당기다 보면 이게 딱 수심이 맞춰져요.
굉장히 간단하죠. 거꾸로 올라갔을 때는 내리면 되는 거니까. 이게 맞춰져요. 이렇게 맞추시는 수심 맞춤 굉장히 쉬운데요. 이게 조가 좌우합니다. 30분마다 1시간마다 꼭 하시는 걸 권장하고, 그 다음에 제가 현장에서 수심 맞춤을 하고 이 봉돌을 쓰더라 그러잖아요. 이 봉돌을 써서 10호짜리를 써서 수심 맞춤을 하는데, 바늘을 엿다 끼고 내렸다가 올리면 봉돌이 빠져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냐면, 이 고리 있잖아요. 고리에다가 현장에 뭐 낚싯줄 있잖아요. 낚싯줄 밀에 감겨 있는 거, 그걸로 이렇게 촘촘하게 여기다 이렇게 막 감아요. 뺐다 끼고 뺐다 끼고 뺐다 끼고 해서 촘촘하면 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몇 번 감고 매듭을 져요. 그리고 이 고리에다 바늘을 끼는 게 아니고 이 줄 감은 데 있죠. 이 줄 감은 데. 여기다가 이렇게 바늘을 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빠져요. 그렇게 준비해 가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 선상 감성돔 낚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 수심 맞춤이요. 이걸 얼마마다? 30분마다, 1시간마다 꼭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또 현장에서 이걸 이제 옆에 분이 처음 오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수심 맞춤을 하라 했더니 금방 맞추셔요. 쉬우니까 금방 맞추시잖아요. 그리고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찌를 이렇게 맞췄으니까, 찌가 이렇게 맞춰서 멀리 흘리면 찌가 안 보이니까 면사를 자기 쪽으로 찌 길이만큼 쭉 당기시더라고요. 왜 당기세요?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그랬더니 당겨야 찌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냐. 아니에요. 이거는 개념이 다른 거예요. 이게 어렵지 않아요. 복잡하지도 않아요. 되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면사를 몸쪽으로 올려야 이게 더 이렇게 올라오지 않냐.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그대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수심 맞추고. 그럼 찌가 어떻게 올라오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제가 민물에서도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찌가 2호찌면 밑에 수중봉돌 있죠. 수중찌. 그것도 마이너스 2를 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뜨는 힘이 2, 가라앉는 힘이 2, 그래서 제로잖아요. 여부력은 항상 존재하는데 여부력 얘기는 여기서 안 할게요. 그러면 가라앉는 힘이 2, 뜨는 찌 힘이 2죠. 2면 얘가 한 이만큼 나오게 돼 있어요. 이 찌 맞춤은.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수중찌만 달아놓고 물속에 딱 놔도 그냥 찌는 이렇게 떠 있게 돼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그 면사를 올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아까는 왜 내려갔냐? 그 부력을 깬 거죠. 10호 봉돌을 달아서. 이해가 되세요?
이게 2호찌면 몇 그램이 될 거예요. 그거보다 더 무거운 돌덩이를 10호 봉돌을 달아서 강제로 내린 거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수심을 딱 맞추고 그대로 낚시를 하시면 돼요. 크릴 달고 면사를 <laughs> 몸쪽으로 또 올리지 마라. 이거 아마 이해되실 거예요. 예. 그리고 좀 테크닉적으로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하나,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열을 타고 넘거나 그 어초를 타고 넘는 방법. 이거를 처음 감성돔 낚시에서 뭐 이건 갯바위나 뭐 선상낚시, 흘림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바다 유터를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경험이 없기에 생소하게 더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정말 어렵지 않아요. 몇 가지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뒷줄 견제. 별거 아니니까 잠깐만 설명드리면 금방 하실 거예요. 이 봉돌은 됐으니까요. 봐봐요. 이게 수면이 지금 카메라 이게 제가 몇 번 하게해서 그림 그리고 또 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잘 안 보일까 봐. 수면이 이렇게 있죠. 수면이 있고, 그죠? 여긴 배잖아요. 배. 배. 그 다음에 밑에 요거 뭐예요? 요거. 요 바닥. 요거 바닥이죠. 요거 바닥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어초나 인공어초라고 쳐요. 툭 튀어나왔죠. 이렇게. 그러면 선상에서 낚싯대가 이렇게 있어요. 낚싯대가 있고 라인이 쭉 가고 흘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찌가 이렇게 섰어요. 찌가. 그럼 우리는 찌를 보고 있죠. 찌. 여기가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찌예요. 찌가 있고 바다 원줄하고 목줄은 이렇게 사선적으로 물이 이쪽으로 흘렀을 때 원줄이 이렇게 사선 쪽으로 흐르겠죠. 그럼 이 어초에 바늘이 딱 걸리면 어떻게 되나요? 찌가 쑥 부드럽게 잠겨요. 이 찌가 바늘이 걸리면, 어초에 걸리면 찌가 쑥 안 잠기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아주 천천히 잠겨요. 입질 오는 거는, 그죠? 쑥 하고 없어지거나 툭 하고 한마디가 내려가거나 이런 건데 쑥이 아니고 천천히 잠겨요. 천천히. 그러면 바늘이 어초에 걸린 거예요. 그러면 어초에 딱 닿았을 때도 이게 꿈틀거린단 말이에요. 그때는 어떡하냐? 그때 낚싯대를 살짝 부드럽게, 낚싯대를 부드럽게 들어주거나, 그 다음에 릴 앞에 있는 라인을 살짝 당겨주거나 들어주거나 라인 견제를 싹 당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줄이 당겨지겠죠. 여기 줄, 이 줄.
내가 쭉 흘려보냈던 이 원줄이 당겨지겠죠. 당겨지면서 찌가 어떻게 되겠어요? 찌가 잠겨요. 이 찌가 이렇게 나와 있던 게 내가 낚싯대를 들거나 줄 견제를 해주면 찌가 쑥 잠겨요. 잠기면서 이 바늘이, 이 라인이 조류 때문에 이렇게 날리는 거예요. 조류가 이제 이쪽으로 간다고 가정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쓱 들면 찌가 잠기면서 밑에 바늘 있는, 그쵸? 목줄, 쇼크리더, 그게 쑥 들리면서 이 어초를 타고 넘어요. 그리고 그걸 내려놔. 쑥 들었다가 내려놓고 들었다가 내려놓으면, 아니면 뒷줄 견제를 해줬다가 놓고 해줬다가 놓으면 이걸 찌가 잠기면서 타고 넘으면서 찌가 다시 잠겼다가 쑥 하고 제자리를 찾아요. 찾으면 어떻게 되냐? 어초 타고 넘죠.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기가 감성돔이 많아요. 왜? 여기서 이제 밑밥을 줄 거 아니에요? 배에서 주면 여기에 밑밥이 모이지 않고요. 어초 뒤나 그러니까 이 뭐 튀어나온데 돌무대기 뒤에 이쪽에 밑밥이 많이 모여요. 그럼 감성돔이 여기에 많이 모여 있겠죠. 타고 넘고 나서 찌가 제자리를 잡으면 그때 긴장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어초를 타고 넘어야 돼요. 별로 어렵지 않죠. 다시 설명할 필요도 없죠. 찌가 뭐에 딱 부딪혀서 바늘 걸리는 느낌 나면 살짝 낚싯대를 들었다 놔도 돼요. 이렇게 하거나 뒷줄, 잡줄, 릴에서 나간 줄을 살짝 당겼다가 놔줘요. 그럼 찌가 잠겼다가 다시 제자리 찾으면서 넘는 거예요. 넘고 어떻게? 긴장한다. 어초 뒤에 감성돔이 많으니까. 굉장히 간단하지 않아요? 이거 듣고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이 말도 현장 가서 낚시를 해보고 한 번, 두 번, 세 번 경험치가 쌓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사실 어초 타고 넘는 거 유터 낚시에서 뭐 많이 가보신 분들은 바로 이 말씀은 들으면 할 수 있어요. 굉장히 간단하니까 수심 맞추는 거 제일 중요해요. 두 번째, 어초를 인공어초든 어떻게 타고 넘냐, 여밭을. 요거 배워봤는데 이거 듣고 감생이 요즘 진짜 제가 초반에 사진 뭐 좀 넣어드렸잖아요. 같이 간 뭐 제가 아는 동생들과 찍은 것도 있고 정말 좋아요. 손맛이 왜 참돔은 꾹꾹 처박질 않잖아요. 감성돔은 붕어 마냥 이렇게 꾹꾹 처박아요. 그거 느낌 환장해요, 진짜 이게. 그래서 경질대가 필요한 거고요. 이왕 사실 거면 아디오스 해주시면 고맙죠. 오늘은 여기까지. 이거 구입은 어디? <laughs> 어디가 캔닥이에요. 아피스 이쪽 유명 낚시점에 좀 깔았고요. 선사에도 깔았으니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만 끝. 날이 너무 좋아요. 밖에 한번 나가보세요. 너무 좋아요. 끝.